거기 저기 제가 어, 건네드린 자료 맨 앞에 하얀 저 종이가 어, 청와대에서 작성한 통상적인 문건 맞죠? 보십시오.
예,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 거는 보십시오. 그 다음에 이거는 안종범 및 김필성 K스포츠재단 이사 검찰 대비 전에 작성해서 어, 제공했다는 문건입니다.
예. 예.
그 문건에 대해서 우병우 증인은 청와대 문건이 아니다, 이렇게 아까 이야기를 했는데 청와대 문건이 아니라는 소리입니까? 민정비서실 또는 민정수석실 작성 문건이 아니라는 소리입니까?
저희가 민정수석실에서 이런 건 작성한 적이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참 자세히 보세요. 문건에 네모로 시작하고 동그라미 치고 그 다음에 밑에 줄 긋고 어떻게 청와대 통상 문건하고 똑같은 양식의 서류입니다. 우연의 일치는 아니겠죠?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세요.
예, 뭐 저기 문서 양식은 뭐 공무원들 주로 많이 쓰는 양식으로 보여집니다.
네.
예.
저 이 문서가 검찰 조사 하루 전에 김필성 K스포츠재단 이사한테 검찰 조사 대비 요령으로 청와대에서 건네준 문건입니다. 거기에 에, 어떤 내용들이 나오냐. 재단 재산의 불법적 유용 등이 없는 상황이므로 법적인 문제가 없으니까 어? 기억 못함, 잘 모름 이런 것으로 답변해도 무방하다. 이런 코치까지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문건이 청와대에서 작성돼서 됐다면은 이 문건이 홍보수석실에서 했겠습니까? 교육문화수석실에서 했겠습니까? 이 법률적 검토, 검찰 수사 대비 문건인데 민정수석이 난 이거 못, 모른다, 못 봤다 하면 좀 설득력이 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실제로 이게 작성 안 한 게 맞습니다. 저희는 이런 거 작성한 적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 작성을 하지도 않고 그러면은 이 저 청와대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는 이 위험한 사태에서 에, 저 김필성이 검찰에 불려가는데 그러면 저 법, 법률 담당하고 검찰 담당하는 민정수석실 자문도 안 받고 나갔다는 소리입니까? 그러면
그거는 모르겠지만,
청와대 시스템이 그렇게 허술합니까? 민정비서관실을 제끼고 그러면 다른 수석실에서 민정수석도 몰래 검찰 대비해서 이런 코치를 하고 했단 말입니까?
근데 민정수석실이 뭐 청와대 공적 조직이긴 하지만 이거 이런 것까지 작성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 누가 작성했는지 모르지만 또 그 거기는 또 거기더러 또 뭐 변호사든 뭐든 자문을 받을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제 추측이고요. 어쨌건 이거는 이 문, 문건은 저희가 작성한 적이 없는 겁니다.
작성한 적이 없고 본 적이 없다.
예.
그리고 이 문건은 청와대에서 작성한 건지 아닌지도 모르겠다.
예, 뭐 지금 저희가 작성 안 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할 수 없습니다.
이 건에 대해서는 특검에서도 추가 수사가 있을 겁니다.
예. 예.
아, 증인은 아까 청와대 입성 배경에 최순실하고 관련이 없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를 하셨죠.
예. 예. 예.
근데 이 저 청와대 저 민정비서관으로 이천사 년 오월인가요?
십사 년 오월입니다. 예.
예, 이천십사 년 오월 아, 임명되는 과정이 좀 특이합니다.
예.
대통령이 꼭 찍어서 비서실장한테 이 사람 쓰라고 했단 말이에요. 일종의 대통령발 낙하산인데 그런 경우가 지금 저 인사 담당하고 있잖아요. 예? 민정수석실에서 저 청와대 비서관 쓸 때 이런 경우가 흔히 있습니까? 대통령이 꼭 찍어서 이 사람 비서관 쓰라고 하는 경우가 보통 추천을 하잖아요.
대통령께서는 일반론적인 얘기입니다.
네.
뭐 여러 경로로 추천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경우도 만약에 제가 인사청탁을 했다면은 그냥 당연히 어느 자리를 간다고 했지, 대통령께서 그 실장님을 통해서 이 자리에 올 생각이 있는지를 확인해 봐라. 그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
자, 우수석은 왜 대통령이 우수석을 민정비서관에 천거하고 또 팔 개월 뒤에 민정수석으로 이렇게 아주 특별한 영전을 했는데 에, 대통령하고 인연이 없었다면서요.
두가 전혀 없습니다.
그, 그, 어떻게 그 우리 우수석을 알았을까? 대통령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저도 그, 그 후에 예? 그 민정수석이나 뭐 이런 걸 하면서 많이 해보지만 꼭 인연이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다양한 경로를 통해 추천을 받아서 하는, 하는 겁니다.
우수석은 지금 청와대 민정비서관실에 들어갈 때 인사검증 절차 밟았습니까?
예.
그 다음에 수석으로 갈 때 인사검증 절차 밟았습니까?
수석을 할 때는 따로 안 했습니다. 예.
그, 뭐, 당연히 못하죠. 셀프 검증이 되니까. 민정수석이 자기를 어떻게 검증을 하겠습니까? 그런데요, 한번 보십시오.
예.
그동안에 차명재산, 편법으로 가족 회사의 자금을 활용해서 외제차를 네 대나 굴리고, 처가 부동산 넥슨이란 기업에 떠넘기고, 변호사 수임료 제대로 신고 안 해서 탈루 문제도 있고, 이분 본인도 인정했죠? 가,
아닙니다. 그 세금 탈루 인정한 건 아닙니다. 예.
또 이러한, 이러한 여러 가지 지금 언론에 보도된 것만 하더라도 본인 입장에서는 해명할 것도 있고 억울한 것도 있겠지만, 공직자로서 특히 부정부패를 척결을 하고 공직사회의 기강을 잡아야 되는 비서관, 그것도 수석 비서관으로서 이런 이, 이야기들이 주변에 제기됐다는 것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원님이 지금 지적하신 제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점은 제 입장에서 보면 전부 다 억울한 겁니다. 다 근거 없는 거고요.
근거가 없다고요.
예컨대 하나, 하나만 하면 외제차 저희 네 대 아닙니다.
네.
예. 아니요. 그, 저기 한 대, 한 대가 그 법인용 차량 한 대 있고요. 그다음에 개인용 차량은 국- 국산 차고 그 두 대입니다. 근데 계속 다섯 대 나왔는데 그런 식으로 근거 없다, 없는 겁니다.
우리 저
저희 입장에서는. 예.
우병우 증인은 검사 생활 오래 했죠.
예.
피의자들 많이 다뤄봤죠.
예.
제가 우병우 검사였다면 그런 식으로 답변하는 피의자면 한 방 쥐어박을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렇게 무책임하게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까? 저는 공직자로서 인사검증, 공직검증, 친인척 비리를 차단해야 되는 그 중요한 위치.
김한정.